EBS 수특 영어 십이 강의 일 번. In ancient times, 고대 시대에 이거죠. 고대 시대에 Travel across the oceans was a dangerous business. 어, oceans, 이 대양을 건너서 이동하는 것은 어, dangerous, 위험한 일이었다. Ships could could not navigate far from the shore. 자, 배는 항해할 수가 없었다. Navigate, 항해하다 뜻이죠. 항해할 수 없었다. 그 shore, 해안, 연안, 해안에서 far, 멀리 떨어져서는 항해할 수 없었다. 해안. They traveled slowly with their small sails or crews of slaves at the oars. 그들은, 즉 그 배들은 이거고요. 자, 배들은 이동했는데 천천히 이동했다. 그들의, 즉 그 배에 small, 작은 sails, 돛을 달고, 돛을 가지고, 또는 선원들인데 어떤 선원이냐면 of slaves, 이 노예, 이고 노예로 구성된 선원들이죠. At the oars, oar이 그 이거 paddle 뭐죠? 노, 그, 노 젓는 거, 노죠. 그러니까 노를 잡고 있는, 그러니까 노를 잡고 있는데, 그 서, 노, 누가 잡고 있냐면 노예들로 구성된 그런 선원들이 노를 잡고 있거나 또는 작은 돛을 달고 그렇게 이 배들은 천천히 이동할 수 있었다. And their maps were poor. 그리고 그들의 이 지도는 poor. 매우 이렇게 열악했다 이거죠. 매우 형편없었다. 어, most 아 여기 ships로 보기보다 their maps라고 했으니까 여기 어, 고대 사람들 이렇게 봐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배라고 봐도 될 것 같네요. 그렇죠? 음. 자, 계속 갑니다. Most ancient civilizations were land-based and sent their armies, not the navies, into battle. 대부분의 고대의 문명들은 이거죠. 문명들은 어, land bases, 육지를 기반으로 했고 그리고 sent, 보냈는데 그들의 armies, 육군을 보냈다. Not navies, 해군이 아니라 육군을 보냈다. 어디에? Into battles, 이 전투에. Only a few cultures such as the Phoenicians in the eastern Mediterranean or the Greeks sailing between their many islands 까지 주어네요. 그쵸? 오직 a few, 몇몇의 이 문화권들만 뭐와 같은 설명하고 있어요. 어, such as Phoenicians, 이게 어, 한국어로 뭐였더라? 페, 페키니안? 어, 페니키아인 이거죠. 페니키아인 어, 어디에 있는 이 동부 지중해에 있는 페니키아인들이나 또는 그리스인들인데 수식하고 있어요. Sailing, 항해하는, 그러니까 그리스인들이 현재 분사로 쓰겠죠. 그들의 많은 섬들 사이를, 상이, 사이를 항해하는 그런 그리스인들과 같은 그런 오직 몇몇의 약간의 문화권들만 이제 동사 developed. 이거 컴마 있다고 이거 분사 구문 생각하면 안 돼요. 이게 동사입니다. 이게 a few cultures 이게 주어로 맞죠. 음. 이들만이 developed 발전시켰다. A significant 뭐 의미 있는, 상당한 의미 있는 그런 바다를 기반으로 한, 해양을 기반으로 한 문화를 발전시켰다 이거죠. 의미 있는은 뭐 meaningful 또는 뭐 이렇게 주목할 만한 noteworthy 이렇게 써도 되겠죠. 뭐 상당한 해도 될 것 같고요. 뭐 substantial 이렇게 상당한 해도 될 것 같고요. 문맥에서. 음. Even seafaring cultures such as the, uh, such as the Phoenicians, who had the first decent maps, had no way of determining their east-west longitude and precisely positioning themselves on those maps. 심지어 이 seafaring 하면 항해를 업으로 삼는 이거죠. 항해를 업으로 삼는 그런 문화권들도 뭐와 같은, 여기 있는 이 페니키아인들과 같은 항해를 문화권, 어, 업으로 삼는 그런 문화권들도 뒤에서 이제 다시 설명을 하는데 이제 계속적 용법의 관계대명사이죠. 컴마 컴마 끼고 계속적 용법의 관계대명사이고 선행사가 Phoenicians 사람들이니까 who 와야 되죠. 당연히 that which 안 되고요. 음. 자, 그들은 이 최초의 decent 하면 뭐 꽤 괜찮은, 쓸만한 이겁니다. 꽤 괜찮은 그런 지도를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인데 까지가 관계대명사절. 그들조차도 had no way 방법이 없었다. 뭐 하는 of 연결되는 게 지금 determining ing and 여기 positioning 동명사 ing 왔죠. 뭐 하는 그들의 이 동서의 longitude 경도를 determine 뭐 측정하다 이거죠. 측정하는 방법이 없었고 또 precisely 정확하게 뭐 exactly 이거죠. 정확하게 뭐 exactly, correctly 어, 정확하게 positioning themselves 그들 자신을 위치시키는 어디에 그 지도들 위에 꽤 괜찮은 지도를 가지고 있었지만 그 지도들 위에 그들 자신을 정확하게 위치시키는 그런 방법도 가지고 있지 않았다. 그죠? 자기가 자기들 위치시키는 거니까 목적어 자리에 재귀대명사 왔고요.
Thus, 따라서 그러므로 they sailed only short distances across open water and close to the shoreline whenever possible. 따라서 그들은 항해를 했는데 여기 sail, navigate 다 항해하다. 오직 short distance 짧은 거리만을 항해를 했다. 짧은 거리죠. 음. 어디로? Across open water. 외해 이렇게 나오는데 이제 그 외해 이렇게 나오죠. 해석에서 이제 그 해안을 벗어나서 멀리 벗어난 이제 바깥의 바다를 말하는 거죠. 그 바깥 바다를 가로질러서 건너서는 짧은 거리만을 항해했고 또는 그리고 and close to 가깝게 이거죠. Shoreline 그 해안선에 해안선에 가깝게 이렇게 항해를 했다. Whenever 뭐 중간에 it was 생략됐다고 보시면 돼요. 그것이 가능 가능할 때마다, 그러니까 앞에 이렇게 항해하는 것이 가능할 때마다.